일 장부터 복습하는 의미에서 문제를 한번 다 훑어내겠습니다. 팔 페이지입니다. 선간거리 D이고 반지름이 R인 선로의 작용 인덕턴스는, 작용 인덕턴스는 어떻다 했습니까? 영 점 사육공오의 로그 십에 N제곱근의 루트 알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의 D에 플러스 N에 영 점 영오 밀리헨리 per 킬로미터가 기본 실험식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는 단도체입니다. 아무 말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사육공오에 로그 십에 R분의 D에 영 점 영오 밀리헨리 per 킬로미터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문제를 요렇게만 내면 괜찮은데 요 반지름을 지름으로 표기를 해가지고 영 점 사육공오에 로그 십에 이렇게 R분의 D에 이분의 D에 D 플러스 영 점 영오 해서 얼른 여러분들이 요것을 바꿔 쓰는 것을 좀 주의를 해줘야 됩니다. 영 점 사육공오에 로그 십에 D분의 이디 플러스 영 점 영오입니다. 이런 식으로도 표기될 수 있다. 즉 반지름의 식으로 표현했을 때와 지름의 식으로 표현했을 때의 차이점, 이런 것도 찾아내라. 그 이 번 문제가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지름 D지요. 이 번 문제가, 그죠? 일 번과 이 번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라. 다음 삼 번입니다.